근데 매몰법을 하시는 분 중에서 사실 이제 상담할 때 많이 물어보거든요. 매몰법 좀 잘 풀리지 않냐. 절개법과 비교하면 아무래도 이제 풀어지는 가능성은 조금 더 높죠. 그렇다고 해서 이제 절개법이 아예 쌍꺼풀이 안 풀어지는 수술 방법이냐, 그건 아니고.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이예진입니다. 오늘은 그 눈 재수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이제 사례에 따라서 어떻게 이제 치료를 하고 수술했는지 그거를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쌍꺼풀이 이제 없는 상태에서 쌍꺼풀 수술을 이제 받으셨던 분인데 매몰법 방식으로 이제 쌍꺼풀 수술을 하셨고, 제가 저희 병원에서 이제 수술을 해드렸던 경우죠. 근데 한 4년 정도 시간이 지나서 쌍꺼풀이 이제 풀려서 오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눈을 보면 이제 오른쪽 눈은 쌍꺼풀이 완전히 풀려서 사라졌고, 근데 왼쪽은 쌍꺼풀이 유지는 되고 있지만 좀 이제 흐린 상태로 돼서 이제 오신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한쪽은 있고 한쪽은 쌍꺼풀이 없으니까 눈 모양이 이제 비대칭인 상태, 그리고 쌍꺼풀이 이제 풀렸다는 문제를 갖고 오신 경우거든요. 보통은 어쨌든 쌍꺼풀 수술할 때 이제 어떤 경우는 매몰법을 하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이제 절개법을 하기도 하는데, 보통 이제 나이가 어리고 뭐 피부가 좀 많이 처지지 않았고 지방이 너무 과하게 많다든가 이런 문제가 없으면 이제 매몰법을 많이 사용하는데, 이런 경우는 사실 이렇게 눈꺼풀에 피부는 약간 이렇게 덮여 있고 처져 있지만 두께가 비교적 얇은 편이고 지방도 많은 타입은 아니어서 이제 매몰법을 했던 경우인데, 잘 유지되다가 어쨌든 시간이 흐르니까 이제 풀린 사례가 됩니다. 사이즈를 이제 전에 했을 때보다 살짝 높이고 피부도 일부 좀 늘어진 부분을 좀 잘라내서 쌍꺼풀을 이제 재수술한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눈을 감은 상태에서 보면 이게 이제 수술 전 상태고요. 매몰법으로 이제 수술했을 때 모습이고, 절개법을 하고 이게 이제 2달 경과했을 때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매몰법은 사실 이렇게 눈을 감으면 흉터가 거의 보이진 않죠. 그래서 굉장히 이제 자연스러워 보이는 장점이 있고, 절개법은 절개선을 따라서 약간의 그 흔적들이 보이고, 지금은 한 2달 정도 된 상태니까 약간 붉게 보이는 느낌이 좀 있고 이런 상태가 됩니다. 사실 이제 쌍꺼풀 수술이 매몰법을 했을 때 풀렸다고 해서 꼭 절개를 모두 다 해야 되는 건 아니고, 어떤 경우는 이제 매몰법으로 해결하기도 하는데, 필요에 의해서 조금 이왕 수술하면서 뭐 늘어진 피부도 좀 제거하겠다 이런 경우라면 절개법을 사용해서 이제 재수술할 수 있는데, 이제 이 사례가 이제 그런 예가 됩니다. 두 번째 사례는 사실 되게 디테일한 문제인데, 쌍꺼풀 수술 받으셨던 분이고 쌍꺼풀이 이제 풀리지 않았고, 근데 이제 약간 비대칭이 어느 부분에 있냐면 앞쪽 부분에서 이제 왼쪽 눈은 흔히 말하면 이제 인아웃 형태의 쌍꺼풀이 되고요. 오른쪽은 쌍꺼풀이 이제 아웃 형태의 쌍꺼풀이 되는 거죠. 전에 처음 수술을 받으실 때 이제 앞트임도 같이 하셨던 경우죠. 그래서 이분이 이제 요구하시는 거는 좌우 대칭을 맞추고 싶고 내가 원하는 쌍꺼풀 형태는 인아웃 형태다, 이렇게 이제 보여지기를 원한다 라고 한 경우라서 쌍꺼풀 크기는 조금 더 높이기를 원하셨고, 앞쪽은 좌우 동일하게 약간 인아웃 형태가 되기를 원하셨던 경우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른쪽 앞부분이 좀 이렇게 바깥쪽으로 선이 나가는 부분을 안쪽으로 이제 넣어서 재수술을 한 사례가 됩니다. 그러니까 눈을 감았을 때 기존에 이제 수술했던 그 절개선이 약간 하얗게 이제 살짝 보이고 있고요. 그 라인을 이제 이용해서 이제 다시 수술을 했기 때문에 뭐 흉터가 두 개가 되진 않고 동일하게 이제 하나의 선을 유지하면서 이제 재수술이 절개법으로 이루어진 경우죠.
세 번째 사례는 절개법으로 이제 쌍꺼풀 수술을 받으셨는데 쌍꺼풀이 약간 흐리고 눈은 좀 졸려 보인다. 그래서 눈매 교정을 이제 필요로 하기 때문에 재수술을 한 사례가 되는데, 절개법을 이용해서 쌍꺼풀 재수술을 했고 눈매 교정을 이제 추가적으로 한 사례가 되죠. 쌍꺼풀 모양은 전에 비해서 약간 선명해지면서 사이즈는 오히려 좀 작아진 형태가 되고, 반면에 이제 그 검은 동자가 보여지는 양은 이제 수술 이후에 오히려 늘어나서 눈의 상하폭이 커지고 좀 또렷해진 그런 상태가 됩니다. 이 사례를 그 수술 이후 과정을 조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제일 위 사진이 이제 재수술을 하기 이제 직전의 상황이고, 두 번째 사진은 수술하고 이제 1일째 첫날 이제 치료하러 왔을 때 사진. 여기 보면 이제 실밥이 보이고 앞트임을 같이 시행했기 때문에 여기 앞트임 부분에도 선이 보이고 그 다음에 실도 보입니다. 4일 정도가 경과하면 붓기는 1일째랑 비교했을 때 비슷한데 이제 멍이 조금 더 이제 빠진 느낌. 2주 정도가 되면 멍도 좀 빠지고 이제 부은 느낌도 좀 많이 줄어져 있죠. 그래서 대부분은 사실 쌍꺼풀 수술을 절개법으로 하더라도 한 2주 정도 지나면 일상생활을 하는 데는 크게 이제 문제가 없는 수준까지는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게 한 2달 정도 지났을 때 여기서 이 정도 상태로 변한 거니까 사실 비교해 보면 그렇게 크게 작아지지 않았다고 느끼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붓기가 2주 정도만 돼도 일상생활은 어느 정도 불편함 없이 할 수 있다. 그래서 이게 회복 과정을 좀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매몰법을 하시는 분 중에서 사실 이제 상담할 때 많이 물어보거든요. 매몰법 좀 잘 풀리지 않냐. 물론 이제 매몰법을 수술한 분 중에서 쌍꺼풀이 이제 풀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사례처럼 뭐 한쪽만 풀어져서 오시는 경우도 있고 어떤 분은 이제 양쪽이 다 풀어져서 오시는 경우도 있는데, 절개법과 비교하면 아무래도 이제 풀어지는 가능성은 조금 더 높죠. 그렇다고 해서 이제 절개법이 아예 쌍꺼풀이 안 풀어지는 수술 방법이냐, 그건 아니고 절개법도 풀어질 수 있는데 좀 더 이제 풀어지지 않게 견고하게 이제 수술을 하기 위해서 두 번째 수술은 매몰법이 아니라 이제 절개법을 해서 수술을 한 겁니다. 오늘은 그 눈 재수술 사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눈 재수술은 사실 굉장히 병원에 다양한 이유로 오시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그 중에 일부, 어떻게 보면 세 가지 사례를 중점적으로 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 이외에도 사실 더 다양한 이유로 병원에 많이 오시기 때문에 필요한 내용은 다음에 또 제가 영상을 만들면서 부가적인 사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